선관위에 대해서는 선관위 서버가 외부 적들에 의해서 침탈되거나 또는 훼손되거나 변경되거나 할 우려가 있다고 해서 그걸 지키라 라는 임무를 받았습니다. 역시 선관위 시설과 서버에 대한 안전을 확보하라, 지키라, 이런 임무가 내려갔습니다. 그 명, 명령지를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거 다 적법한 임무 수행이죠. 그런데 그걸 전부 다 폭동이라고 규정했습니다. 이렇게, 되, 이렇게 되면 대한민국 국군은 이제 지휘관의 명령이 내려와도 아, 나 이제 못하겠다. 나는 이제 적법한 명령인지 아닌지 모르기 때문에 수행 안 하겠다. 이렇게 만들겠다는 겁니다. 그 말은 뭐냐? 적과 지금 남북이 대치하고 있는 상황에서 적들의 침, 침략이 있어도 거부해도 된다. 그런 뜻이죠. 이런 수사라고 이런 기소하는 것 자체가 적들에게 이익을 주겠다는 겁니다. 얼마 전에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그 베네수엘라의 마두로라는 사람을 체포했습니다. 그거는 법리적으로는 마두로라는 사람이 대통령의 지위에 있지 않다는 걸 전제로 해서 이루어진 작전입니다. 그러면 마두로가 신병이 확보됐기 때문에 미국 법원에서는 마두로가 베네수엘라의 대통령인지 아닌지 또는 미국 법원이 마두로의 관할권이 있는지 없는지를 법리적으로 판단할 겁니다. 그러나 그 마두로를 체포하기 위한 군사작전 그 자체는 대통령의 고유한 통치 권한입니다. 군사작전입니다. 그건 사법심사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대한민국 검사들이 하는 수사는 그런 경우에 명령을 거부하라는 겁니다. 지휘를 받는 군인들이 각자 판사가 되고 검사가 돼서 명령을 거부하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런 작전이 이루어질 수가 없죠. 그럼 대한민국은 멸망하는 겁니다. 적들의 손에 의해서. 지금 이런 수사를 하고 있고요.